안녕하세요. 주식조아입니다. 어, 오랜만에 또 커피값 계좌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지난번에 <laughs> 영상을 마지막으로 찍은 게 오래됐네요. 삼십오 주차 그 시월 십육일 날 삼십오 주차 영상을 찍어 찍고 이제 조금 오랫동안 영상을 좀, 어, 뭐라고 할까요? 이제 하지 못했는데 개인적으로 좀 일이 있었습니다. 요 삼십오 주차 이, 이후에 이제 삼십, 뭐 육 주차, 삼십, 그러니까 시월 삼십육 주차가 이제 시월 이십삼일 뭐 이 정도 되죠. 그래서 이제 시월 <coughs> 말부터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건강상에 좀 이제 어, 좀 아픈 데가 있어가지고 이제 병원에 조금 뭐 입원을 하고 또 개인적으로 또 수술 같은 거를 또 간략하게 하고 <laughs> 이제 병원에 좀 누워 있다가 뭐 퇴원해서 치료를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좀 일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아무튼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이제 삼십오 주차 영상을 찍고 이 삼십육 주차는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기록을 하지 못했고요. 이제 삼십칠 주차가 이제 시월 삼십일이 되는데, 어, 삼십칠 주차 같은 경우는 요렇게 지금 뭐 한 이게 삼십오 주차 때 이제 원금이 이백칠십만 원이었는데, 어, 여러분들 저의 영상을 많이 봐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제 삼십칠 주차에는 <laughs> 이제 시월 이십오일을 지났죠. 매달 이십오일 날 이렇게, 어, 삼십만 원씩 커피값 계좌가 이제 투자를 하는 영-, 것이기 때문에 원금이 이백칠십만 원이었다가 이제 삼십칠 주차가 되면서 원금이 이제 삼백만 원이 됐습니다. 삼백만 원이 됐고, 제 기억에 이제 여태 좀 장이 뭐 미국의 대선을 앞두고 십일월 삼일인가 사일인가 사일이 미국의 대선이었죠. 그래가지고 미국의 대선을 앞둬가지고 좀 이제 혼란스러운 장세가 벌어지면서 좀 하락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삼십육 주차가 없어가지고 조금 이제 애매하긴 하지만 삼십오 주차 때 뭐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십 퍼센트의 수익률이었는데 십칠만 원 정도의 수익이 이제 많이 한 팔만 원 정도가 빠졌었죠. 이렇게 빠졌다가 이제 지난주가 이제 삼십팔 주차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원금은 똑같이 이렇게 삼백만 원이었죠. 원금은 삼백만 원이고 이제 십일월 육일이 되면서 평가손익이 원래 한 십칠만 원 정도였다가 이제 한 삼십팔 주차 삼십일만 원이면 거의 더블이 났죠. 뭐 두 배 가까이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뭐 수익률은 뭐 한 칠 퍼센트였다가 이제 한 십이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요 기간에 제가 개인적으로 뭐 몸도 아프고 하다 보니까 뭐 큰 변동은 없었고요. 삼십오 주차 때 이제 유한양행이랑 미래에셋대우 이유비 이런 것들을 매수했었는데 이제 삼십칠 주차에 어, 에스오일 우가 이렇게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에스오일 우를 추가 매수를 했고, 이제 왜 매수했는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주 영상을 가지고 좀 말씀, 어, 지난주 계좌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삼십팔 주차 이제 보면은 이제 원금이 삼백만 원인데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서 이제 삼십만 원 정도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계좌도 보면은 이렇게 대부분 다 이제 양호한 상승을 보이고 있고요. 이제 서한, 서한 요 제가 이제 조금 이제 중소형, 대구의 이제 중소형 튼튼한 건설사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coughs> 서한 주식이 조금 많은 상승을 보이고 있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하나금융지주나 이런 은행권들 뭐 이런 것들도 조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는 한동안 많이 상승을 했다가 이제 다시 조금 뭐 쉬었다 가는 건지 이런 흐름을 흐리, 그리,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요렇게 지금 뭐 계좌를 한번 봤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뭐 시장이라는 것은 이제 앞으로 어떨지는 모르죠. 아무도 모르지만 어, 미국의 대선 이슈도 많이 끝났고, 물론 이제 십일월, 십이월 달에 트럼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이제 혼란의 장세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대선이 이제 바이든의 승리로 끝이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 뭐 혹시라도 뭐 트럼프가 이제 불복을 하고 또 뭐 트럼프가 이겼던 그런 지역들에서 이제 뭐 혼란이나 이런 거, 폭동이나 이런 것들이 이겨 일어난다면 이제 조금 이제 뭐 국제 정세나 이런 것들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그럴 가능성은 많지 않다고 보고요. 아마 이제 트럼프도 뭐 제가 정치나 이런 것들은 모르지만 아마 이제 정말로 이제 뭐라고 할까요? 대선에 불복해서 뭔가를 뒤집을 수 있다는 생각이라기보다는 뭐 이제 퇴임하는 과정에서 이제 많이 본인이 이게 퇴임 기간, 퇴임하면서 또는 이제 취임, 재임 중에도 있었던 많은 이제 뭐 뇌물이나 뭐 성스캔들 이런 게 많이 있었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무마하기 위한 이런 것들도 좀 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 뭐 그런 행위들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아무튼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제는 뭐 이제 십일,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제 십일월, 이제 십이월 두 달이 남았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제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겨울이 다가올 때는 여러분들도 이제 좀 관심 있게 지켜야 할 종목들이 이제 배당주 같은 것들을 조금 관심 있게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뭐 개인적으로 배당주를 본다고 해서 개인적으로 뭐 지금 어떤 주식을 뭐 지금 알아봐서 이렇게 <laughs> 배당주를 배당을 목적으로 산다? 뭐 이런 것들은 저는 별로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뭐, 뭐 투자를 얼마를 하고 계시는데 이제 여유 자금이 있거나 이제 또는 이제 종목 교체가 필요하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십일월, 십이월 두 달 남은 기간 동안에 어떻게 수익이, 수익이 많이 난 종목들이 있다. 또는 이제 뭐 뭐 매도를 해야 될 종목들이 있다 해가지고 포트폴리오 교체를 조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걸 이제 매도하고 남은 돈으로 이제 기존에 내가 보유하고 있거나 또는 이제 쭉 많이 지켜봤던 종목들 중에 이제 그런 것들을 아, 어떤 종목을 매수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때 이제 곧 두 달만 있으면 배당이니까요. 이런 배당에 대한 생각들도 한번 어, 그런 이제 종목 매, 매수할 종목을 생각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생각을 하시고 매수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제 뭐 테마주나 뭐 이제 뭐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허황된 소리죠. <laughs> 이제 왜냐면은 왜냐면은 뭐 하루에도 뭐 오 퍼센트, 뭐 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씩 막 급등락하는 종목들을 매수를 하, 매, 매수 매, 매수 매도를 하시는데 뭐 <laughs> 십이월 달까지 기다렸다가 뭐 매도 뭐 배당주를 뭐 배당 받으려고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뭐 기껏해야 오 퍼센트, 육 퍼센트죠. 이런 배당을 보고 매수를 하고 또 이제 어차피 배당락이 나오는데 뭐 무슨 의미가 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이천십육 년부터 조금 투자 철학을 확립하고 지금까지 이제 계속 주식 투자를 장기 투자하고 있는데 뭐 장이 많이 빠지고 그런 와중에 있어서도 이제 뭐 코로나 이전에, 코로나 이전에는 한 번도 이제 주식이 제 원금 기준으로 마이너스로 빠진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의 이제 바탕이 되었던 게 저는 이제 매년 받았던 배당 그런 것들이 참 힘을 발휘하지 않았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배당을 받아서 재투자를 해서 보유 종목들의 수를 늘렸기 때문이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배당을 받을 때 이런 것들을 좀 이런 것들이 모이면 무섭거든요. 저희가 이제 주식을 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이제 회사가 성장을 해서 이제 종목들이 이렇게 커가면서 회사가 커가고 하면은 이제 일정 부분 회사가 크면은 뭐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매수했던 평균 단가는 절대 오지 않거든요. 이제 회사가 성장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장이 안 좋아도 이제 그런 것들이랑 비슷한 느낌이 이제 배당을 받아가지고 그 배당 받았던 주식을 재투자하고 이런 것들이 시간이 흐르면 또 이제 무서운 흐름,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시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한 시월 월 말까지, 말까지 이제 요 기간에 이제 뭐 수, 개인적으로 수술 및 뭐 입원, 뭐 회사도 많이, 많이 못 나갔었거든요. 이제 입-, 수술하고 입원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회사도 많이 못 나가면서 이제 집에서 이제 휴양을 좀 했었는데요. 이제 요런 기간 동안에 저도 이제 조금 이제 뭐, 뭐 요번에는 좀 많이 뭐 좀 쉬-, 쉬려는 컨셉으로 해서 이제 많이 뭐 쉬고 놀고 그냥 뭐 유튜브 같은 것들도 제가 보고 싶었던 것들을 보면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 소개해 드릴 만한, 어 이제 유튜브를 하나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런 요 유튜브 분을 한번 조금 한번 시간이 나시면 재미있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요 분이거든요. 요 이제 무한배터리라고 하는 분인데, 이제 무한배터리라고 치면, 유튜브에서 무한배터리라고 치면 이렇게 동영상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동영상이 나오고, 이제 최근에 이제, 이제 급격, 급격하게 이제 유튜브가 이제 커지신 분인데요.
안녕하세요. 무한배.
여기 보시면은 뭐 이 개월 전에 주식, 저는 주식 투자에 실패하여 오 개월 만에 오억 손실, 오억 원의 손실을 본 삼십구 세 직장인입니다. 요 이제 유튜브가 이제 갑자기 이 개월 전에 올리신 게 이제 빵 터져가지고 뭐 이런 것들은 조금 이 중간에 있는 것들은 아마 이제 유튜브를 하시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신 것 같고요. 이제 최근에 이제 한 이 주 전부터 이제 뭐 오억 손실했던 거 계좌를 인증하시고, 또는 또 이제 뭐 어떻게 이제 오억을 잃었으니까 회사를 다니면서 오억을 모으셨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 돈을 어떻게 모았었는지, 그리고 이제 왜 돈을 모았었는지에 대한 이런 영상들을 좀 이렇게 만들어 올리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삼십구 세 직장인이, 직장인이, 어, 좀 이제 절약하는 생활을 하면서, 하면서 이제 삼십구 세에 이제 오억을 모아서 이제 코-, 이제 코로나 때, 코로나 때, 코로나 때, 음, 이제 오억을 날렸죠. 이제 날리고, 이제 오억을 날리게 된 뭐, 날리게 된 뭐 과정이나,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이, 이런 것들을 이제 인증하시고, 또, 또 이제 왜 그렇게까지 이제 극단적으로, 어, 절약하면서 오억을 모았는지, 요것들을 이제 영상으로 이제 만드시고, 이제, 이제 그거에 관련돼서 이제 왜 오억을 모았냐, 모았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사십 대 경제적, 경제적 자유를, 유를 얻기 위해서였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경제적 자유를 위, 위해서 이제 생각한 게 배당, 배당주 투자였다. 뭐 이런 시나리오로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만드시는 분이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이 유-, 무한배터리님의 유튜브 영상을 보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어, 이제 이분의 투자 스타일이나 이나 뭐라고 할까요? 삶의, 태도, 방향, 뭐 그 다음에 뭐 배당주 투자, 자, 뭐 이런 게 뭐 잘한다, 맞다, 또는 틀리다, 또는 뭐 못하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닙니다. 그냥 이제 뭐 저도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사람의 투자 스타일이나 뭐 돈을 잃게 된 과정, 돈을 따게 된 과정, 이런 것들을 <coughs> 좀 뭐 타인이 뭐 왜 이렇게 뭐 왈가불가 하는 것은 되게 좀 이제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뭐 각자마다 사정이 다르고 각자마다 이제 왜 그런 투자를 했는지를 다 알아야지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뭐 제가 이제 이분을 보고 뭐 이런 스토리를 얘기한다고 해서 이제 이제 뭐 단편적인 사실들을 가지고 뭐 제가 이게 맞다 틀리다 또는 여러분들한테 뭐 이거를 뭐 보고 따라하셔라, 뭐 따라하지 마셔라, 뭐 이렇게 하지 마시라 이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저는 요것들을 <laughs> 보면서 어 좀 이제 제가 투자를 하면서 지금까지 십 년 동안 투자를 배우면서 또는 하면서 또 지금도 해나가고 갔지만 또는 그리고 이제 앞으로 투자를 내가 돈을 모아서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해나가고 재산을 뭐 형성해 나가고 이제 하, 하는 거에 좀 하는 것에 대한 이제 많은 좀 뭐라고 할까요? 생각할 점을 많이 좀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분의 투자 이런 스토리를 보, 보면서 뭐 첫 번째로 무엇보다 이제 재밌었습니다. 재미있었고 이제 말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재미있게 조리 있게 잘하시고 <laughs> 이제 다음 편을 무조건 봐야겠다. 저도, 저도 유튜브를 많이 되게 봤었지만 어, 이게 다음 편이 기다려지고 이런 뭐 영상은 유튜브 영상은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뭐 이분들의 이제 영상을 하나하나 이제 보다 보면 뭐 다음 편이 어느 정도 기대가 되긴 해요. 아니, 그러니까 기대라기보다는 예상이 되긴 해요. 근데 예상이 되는데도 또 그 예상한 스토리 중에 뭐 하나의 반전이 조금 조금씩 있었기 때문에 참 이제 재미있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것들 한번 보시라는 이유는 첫 번째는 재미가 있고, 두 번째는 어, 저는 이제 요것들을 보면서 이제 최근에 좀 뭐라고 할까요? 너무 이제 이제 뭐라고 할까요? 이제 유튜버로 이런 것들을 인증을 하시는 거 보면 다른 분들을 보면은 좀 뭐라고 할까요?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너무 탐욕적이거나 또는 너무 이제 한탕을 노린다거나 논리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봐도 뭐 이걸 이 사람들이 왜 이런 사람의 유튜브를 뭐 몇만 명씩 보고 몇천 명이 보고 막 이거 왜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고 있을까? 아무것도 배울 것도 없고 뭐 그냥 완전히 뭐 이렇게 뭐 그런 유튜버인데 이런 뭐 제가 감히 뭐 하긴 뭐 뭐 이렇게 말할 처지는 아니지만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이분을 보면서 <clears throat> 이분이 뭐 오억을, 오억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오억을 날리셨는데 뭐 투자가 뭐 잘하신다, 뭐 못하신다 라고 말하기가 좀 어렵죠. 왜냐하면 이제 돈을 어쨌든 날리셨으니까 현재 기준으로는. 근데 저는 이제 도, 그런 결과를 떠나서 제가 이, 블로그나 유튜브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주식 투-, 투자라는 거는 이제 물론 이제 결과가 중요하지만 뭐 이제 다 과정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의 말씀하시는 거나 이런 어떤 투자한 이유 이런 것들의 현재까지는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뭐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나름대로 또 이제 본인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철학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투자에 대한 큰 철학이나 흐름은 여러분 본인이 결정을 하-, 하시는 거죠. 세우셔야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요 분을 보면 저도 이제 뭐 투자를 하면서 이분, 이분 투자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 저, 제 투자 스타일이나 뭐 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칠 점이나 이런 것들이 없나라는 걸 뒤돌아보는 계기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도 요걸 한번 보시면 재미있으실 거예요. 재미있으실 거고 한번 보시고, 그리고 이제 이분이 생각하는 요 뭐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생각하는 이런 배당주 투자 이런 것들에 대한 뭐 생각, 저도 사실 요, 요 분이 요때 이렇게 하셨던 것을 제가 이제 사회 초년생 때 저도 이런 것들을 했었거든요. <laughs> 뭐냐면은 그때 이제 사회 초년생 때 한국쉘석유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그 회사가 제가 이천십일 년대, 십일 년도, 십 년도에 이십만 원 밑으로 떨어진 적이 있어요. 거의 한 십팔만 원, 십구만 원 이렇게 떨어진 적이 있었는데 그 회사의 주식 배당이 거의 이만 원이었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십 퍼센트 배당이었죠. 근데 이제 그때 제가 생각했던 게, 아, 이게 대출을 최대한 땡겨가지고 그때 이제 배당을 받으면 예를 들어서 뭐 일억을 대출을 받았다. 그러면은 뭐 금리가 아무리 높아도 한 사 퍼센트인데 그러면은 사 퍼센트인데 배당은 십 퍼센트니까 육 퍼센트의 차익이지 않습니까? 일억에 대해서 육 퍼센트의 차익을 내가 그냥 계속 먹는 거고, 뭐 육 퍼센트면 일억이 육 퍼센트면 육백만 원이죠. 그럼 이억을 대출받을 수 있으면 일 년에 천이백만 원이죠. 삼억이면 천팔백만 원. 이제 이런 생각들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는 사회초년생이고 해서 이제 무서워서 못해, 무섭고 돈도 없어서 못했는데, 어, 이제 그때 제가 놓치고 이제 십 년 동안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이제 그런 생각, 그렇게 투자를 했으면 좀 어느 정도 좀 괜찮았었더라고요. 이제 요, 요런, 요, 요 분이 요렇게 하시는 것들을 보면서 제 그, 뭐라고 할까요? 그때 사회초년생 때 주식 처음을 배울 때 그런 생각도 나, 나서, 나고, 아무튼 영상을 보면서 제 투자나 앞으로의 투자 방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제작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추워, 추운 겨울에는 이제 가을이 되고 추운 겨울이 되면 이제 배당주 투자를 생각을 하라고 하죠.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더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재미있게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